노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부로 수익전환 성공하신 분도 계실 거고요. 저랑 같이 방금 전에 아까 오후에 타점 잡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무슨 내용을 더 말씀드릴 거냐. 그래서 우리 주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우리 어떻게 해야 지난번 십일월 육일처럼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제가 받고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지금 주가 상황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보셔야 됩니다. 자, 혹자는 그런 생각해요. 삼성이랑 에이아이 공급 계약 했으니까 수주 따냈으니까 당연히 상한가 찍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우리 상한가 당연하게 찍었습니까? 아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 치열한 전쟁 끝에 상한가 찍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노타의 십 분봉입니다. 우리 주가 어땠어요? 아침에 원래는 상한가 찍을 제로죠. 하지만 어땠습니까? 아침에 상한가 못 찍었어요. 장 막판에 종가 관리해가지고 상한가 찍은 거예요. 막판에 들어올린 거지. 우리 여러분들 오늘 장 내내 우리 주가 사만 원대에 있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당장 내일도요, 아침 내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제도 겪어보셨지 않습니까? 십일월 이십오일 그리고 오늘 십이월 이십육일 공통점 뭔지 아십니까? 아침에 올라가다가 급락하고 다시 갑니다. 아침에 올라갔다가 급락하고 다시 갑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상한가를 찍었다고 안심할 게 아닙니다. 만약에 내일 아침에라도 다시 한번 이렇게 노타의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타점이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고 다시 잡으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당연히 이제 와가지고 이런 얘기 떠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에도 영상 다 올려드렸죠. 오늘 아침에 장 딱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이십 분 삼십 분에 제가 그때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뭐라고 떠들었나? 바닥 잡아가지고 수익금 온전하게 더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혹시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중에 아 나는 이거 영상을 늦게 봐가지고 아직 정리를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세력이 팔고 있어요. 그리고 주가 어떻게 됩니까? 떨어졌다가 디뎌내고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려요. 떨어졌다가 디뎌내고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타점 받아가신 분들 확인하신 분들은 정리하시고 어제 했던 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아침에 팔고 오후에라도 타점 나오면 다시 잡으시면 됩니다. 이 타점 나올 때 여러분 자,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저 타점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상 통해서 이런 정보들 챙겨 가십시오. 실제로 우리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 그렇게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드리고 이거 지금 세력이 팔고 있으니까 떨어졌다 갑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맞습니까? 팔고 다시 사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까 점심시간에 샀잖아요.
우리 어제랑 똑같이 하면 돼요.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내일 아침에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팔고 떨어지는 거 다시 주워 담으세요. 즉 우리 뭐만 하면 됩니까? 세력이 매집하면 같이 사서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팔면 그만입니다. 결국에 노타 지금 주가 왜 올라갑니까? 뉴스 나와서 올라간다고요? 그럼 어제는 왜 올라갔어요? 삼성이랑 수주 따냈다고 뉴스는요 여러분들 오늘 나왔습니다. 하지만 노타의 주가는 이미 지난주부터 바닥을 잡고 벌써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왜? 이미 세력이 주가 올라갔고 뉴스 나올 거 기업의 내부 정보를 알고 있는 큰 손들이 세력들이 이미 지난주부터 바닥 잡고 들어 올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 세력들이 지금 샀다 팔았다 하는 그 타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즉 우리 지금 주가 고점 나올 때까지 단타 치자는 거예요. 무작정 들고 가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자, 그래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 번만 더 강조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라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이 나오면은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단 파세요. 왜? 떨어졌다 다시 갑니다. 팔고 다시 사세요. 다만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이십사 시간 제가 찍어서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이 실시간 타점 여러분들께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받아가신 분들 계실 거고요. 아직 저한테 문자 안 보내, 안 보내보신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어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십시오. 저 믿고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어제, 오늘, 그리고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다시 타점 줄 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어디서 사야 싸게 사고 어디서 팔아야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세력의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직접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목적은 하나입니다. 저 여러분들 결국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고 팔고 다시 사라고요. 지금 자리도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 조심하세요. 그 자리가 고점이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타점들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봉이 됐건 분봉이 됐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저런 타점도 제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러니 노타 좋은 기업인 거 맞아요. 앞으로 삼성이랑 협업해가지고 에이아이 수혜 받아가지고 더 크게 올라가 좋은 기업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업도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 제값 받고 팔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을 더 말씀드릴 거냐? 자, 그럼 결국에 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서 들어 올리다가 어느 순간 우리 십일월 육일처럼 싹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이 나와버릴 거예요. 그러면 그 자리부터 우리의 상승 추세는 끝나고 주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 주가 잠정적으로 얼마는 더 가서 떨어질까? 우리가 단타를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이 상승 추세의 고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영상 뒷부분에서 마저 설명드릴 거고요. 다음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런 세력이 어떤 식으로 주가를 들어올리고 또 어떻게 팔고 나가는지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특히 지금 우리 주가도 보세요. 결국 지난번에 팔고 나간 세력이 지난주에 십일월 이십일 날에 바닥을 잡고 들어올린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미 삼성이랑 계약할 거 알고서 바닥에서 들어왔다는 얘기죠. 즉 세력들은요, 그냥 작전 안 합니다. 다음에 호재 나왔고 악재 나와서 떨어지고 알고서 작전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런 세력들이 그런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저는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도 함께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번 목표가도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노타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영상들 단타 타점이 됐건 지금 주가가 올라가 자리인지 내려가 자리인지 이런 주가 정보들 있는 그대로 챙겨가시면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우리 노타도 잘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자리 우리가 상한가를 찍는 과정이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제와 동일하게 전개가 되었다는 겁니다. 세력이 아침에 팔아가지고 떨어진 주가 다시 받아먹고 들어 올렸어요. 아침에 팔고 나가서 떨어졌어요. 다시 받아먹고 종가 관리 냅다 올려가지고 올려놓은 자리가 지금 오만 원 상한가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일도 세력이 팔아가지고 찍어 눌릴 수 있다. 마냥 쉽게 쉽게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거 경계하셔야 된다는 거고, 나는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대응을 못하겠다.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이런 타점도 직접 받아가십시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통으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결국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근데 이 단타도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될 때나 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십일월 육일처럼 아예 세력이 다 털고 나가버리면은 거기서부터 주가는 폭락을 하게 돼요. 주가가 그냥 폭락해서 떨어져 버리면 단타 치고 싶어도 못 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번 단타도 무작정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요? 지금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이미 지난주에 뉴스 터질 거 알고 들어왔잖아요. 얘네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단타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어디까지 올릴지 중심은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잠정적으로 이 주가 얼마까지도 가능하다? 팔만 원 넘어갈 주식입니다. 전고점 넘어가서 팔만 원까지는 더 갈 주식이에요. 뭘 보고 할 수 있냐? 세력의 다음 잠정적인 목표가가 지금 팔만 원 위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자, 이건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좀 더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지투지바이오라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비만 치료제 기업인데요. 자, 이 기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 자, 결국에 우리 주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지투지바이오처럼 된다는 거예요. 세력이 매집해서 검은색 선 올라가서 팔고 나가면 고점. 세력이 매집해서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 넘어가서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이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투지바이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주가가 이만 칠천 원짜리가 십만 원 갔어요. 지금 왜 떨어져요? 세력이 팔았으니까. 왜 팔았어요? 목표가 올라가서 팔고 나간 겁니다. 자, 그러니 지금 자리도 세력이 중간에 팔지만 않으면은요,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 팔만 원 위로 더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 검은색 선 이미 세력의 목표가 터치는 했습니다. 하지만 왜 더 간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결국에 세력이 안 팔았잖아요. 정확히는 아침에 팔고 다시 담았잖아요. 아침에 팔고 오후에 다시 담으면은 그게 매도입니까? 수급이 나가지 않은 거죠. 오십억 팔고 오십억 다시 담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팔고 다시 산 거밖에 안 되는 거죠. 지금은 그런 자리니까 세력의 매도가 안 나왔으니까 이 세력이 그 전에 시그널을 줬던 팔만 원대까지는 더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로 전고점 넘어가는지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 가시면은 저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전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직 아쉽게 육만 원대에서 손실 보신 분들 괜찮습니다. 세력들 끝까지 따라가서 다 수익금 챙겨서 나갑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